자, 오늘 금요일인데 역시나 불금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구일 금요일. 저 주말 되면은 적중률 더 좋아지는 거 아시죠? 뭐 어제도 싹 다 올킬했고 오늘도 조합 드린 거 다 올킬했어요. 기본입니다. 뭐 농구, 남자 농구 오버, 여자 농구 언더, 그 다음에 배구 경기도 적중률 미쳤죠. 그리고 제가 직접 짜드린 조합, 대한항공 승 케이티 오버, 대한항공 세트 마일, 비엔케이 썸 언더, 그러니까 깔끔하게 먹었고요. 이렇게 보이시죠? 예, 이게 바로 실력이에요. 예, 오늘 그냥 싹 다 먹었습니다. 농구든 배구든 축구든 그냥 쉬워요. 예, 뭐 어제도 그냥 볼 것도 없잖아요. 어제도 보시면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예, 전 이렇게 정확하게 적어서 드려요. 예, 전 픽만 싸지르지 않아요. 전 정확하게 이렇게 근거 자료랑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다 적어서 드려요. 어제도 보세요. 그냥 모든 경기 다 적중했잖아요. 어제도. 어, 어제도 싹 다 적중, 오늘도 예, 적중률 미쳤습니다. 제가 드린 조합까지 다 적중했죠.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오늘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일주일이 됐든 한 달이 됐든 일 년이 됐든 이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저랑 지금 가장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된 분이, 된 분들이거든요. 빚이 이억이던 분도 있어요. 저한테 처음 연락할 때 자기가 빚이 이억이래. 그래서 진짜 죽고 싶은데 마지막 희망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말하는 거 듣고서 진짜 이 사람은 진정성이 느껴진다 싶어갖고 저한테 연락을 하신 거래요. 그분 지금 이 년 반 동안 함께하고 계신데 빚 다 갚고 저희 집으로 비싼 선물까지 보내고 계세요. 지금 빚이 이억이던 분이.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되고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 화이팅입니다. 물론 여성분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등록해서 차별하진 않아요. 제 취지가 그렇다는 거예요. 자, 더 이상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에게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고 다녔어요. 수학적인 베팅 비법 알려드리고요. 재테크로 하는 비법 알려드릴 거예요. 아셨죠? 지금 바로 유튜브 영상 밑에 있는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이에요. 근데 어제 십칠일 날 등록하신 분이 있어요. 이재훈님이라고. 이분이 제가 의심, 이분이 의심이 엄청 많은 분이야. 왜? 이 스포츠 토토를 삼십 년을 넘게 했대. 그래서 내가 언제부터 했는데, 그러니까 천구백구십삼 년인가 천구백구십사 년인가부터 하셨대요. 근데 이분이 의심이 좀 많았어요. 제가 뭐 성함하고 번호 알려달라 그러니까 그걸 왜 알려달냐. 제가 자기소개하라니까 자기소개를 왜 해야 되냐. 의심이 많고 뭐 자기가 당하, 뭐 삼십 년 넘게 하면서 뭐 여러 가지 경험하고 뭐 당하기도 많이 당했대. 그래서 내가 직접 전화 통화를 했어요, 이분하고. 그리고 그러니까 이분이 제가 통화해보면 딱 알잖아. 그러니까 이분이 제 목소리 듣고 제가 하는 말 듣고 한번 믿어보겠다, 믿음이 간다 해갖고 저한테 등록하고서 데이터를 받아봤는데 뭐 이렇게 딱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제껏 접한 분석 중 최고네요. 보이시죠? 화면에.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어? 삼십 년 넘게 프로, 프로토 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이제껏 접한 분석 중 최고네요라고 하잖아요. 전 이런 게 보람이 돼요. 이런 게 보람이 돼요. 한국 남자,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해서 물론 여성분들도 열 명 넘게 계시지만 차별을 하진 않지만 제 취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한민국 남자가 살기 힘든 사회예요. 예, 처자식들 먹여 살리기 힘들어요. 물가는 오르지 경기는 안 좋지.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경제학적으로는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해요. 이거 정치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돈을 너무 많이 풀고 있잖아요. 그냥 무지성 복지. 예? 이거 포퓰리즘이라고 하는 건데 어쨌든 뭐 정치 이야기는 떠나서 남자들 살기 힘들어요, 대한민국에서. 그러면 여러분들 프로토로 뭐 이백억, 삼백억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걸로 뭐 부수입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하는 거잖아. 좋은 옷도 한 벌씩 사입고. 예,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린다니까요. 받, 이렇게 의심이 많던 분도 나한테 받, 받아보고 삼십 년 넘게 자기가 이제껏 자기가 봐왔던 분석 중 최고래잖아. 게임 끝난 거잖아. 어? 최근에 그냥 뭐 다 적중하고 있잖아요. 끝까지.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시면 돼요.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물 한 잔 마시고 이어서 할게요. 끝까지. 자, 여러분들도 이런 백 배짜리 초고배당 여러 개 먹고 싶지 않으세요? 그럼 끝까지 이 영상에 집중하세요. 진짜 프로토로 돈을 벌 수 있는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끝난 파리올림픽도 보시다시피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지난 영상에 증거 영상, 분석 영상 있으니까 보셔도 됩니다. 여자 축구, 남자 배구, 남자 농구, 야구 등등 모든 종목 싹 다 적중했습니다. 이게 바로 실력입니다. 심지어 배구 같은 경우에는 세트 스코어까지 백 퍼센트 정확하게 예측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저에 대한 간단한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에 대한 자세한 소개와 수학적인 베팅 비법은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루 이틀 맞추고 틀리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야 프로토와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걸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전 이거 할 시간에 차라리 제 본업에 집중하거나 쉬거나 잠이나 처 자는 게 더 이득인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안타까워서 호구구제 운동의 일환으로 하는 겁니다. 말로 떠드는 걸 보지 말고 인증을 보십시오. 삼백육십오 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짐없이 직접 적중 종이를 인증하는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자, 지난 영상을 다 보면서 팩트체크해보세요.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적중 인증을 했습니다. 백 배짜리 고배당을 비롯해 다양한 고배당도 항상 먹었죠. 자, 보시다시피 자, 저는 아프리카티비의 양아치 분석 비제이, 아프리카티비의 우덜식 운영자, 그리고 유튜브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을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이 분석 데이터 발송을 시작했습니다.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은 운영자들이랑 사석 뒤풀이에서 술이나 처 마시고 서로 생일 선물이나 주고받는 등 공사 구분을 하지 못하고 개인적인 친분을 악용하여 다른 비제이들을 공격하는 등 온갖 추잡한 짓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저지르는 것들입니다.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런데 요새 물가가 너무 비싸죠. 그런데 경기까지 안 좋습니다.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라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가가 오르면서 경기도 좋아져야 인플레이션이고요. 요즘처럼 물가 상승과 경기 불황 이 같이 오는 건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즉 경제학적으로 최악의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월급쟁이들은 월급에 한계가 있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월세 내고 나면 적자로 겨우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프로토 하시는 분들 대부분 처자식 있는 아재들입니다. 그래서 프로토로 부수입이라도 좀 내서 처자식들 맛있는 거 하나 더 사주려고 좋은 옷 한 벌 더 사입히려고 하시는 선한 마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선한 마음을 악용해서 지들 별풍선 빨아먹고 피 빨아먹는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역겨워서 시작한 일입니다. 저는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꽈탑, 옛날 말로 수석 일 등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도 받고 다녔습니다. 또한 어렸을 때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부상으로 유감스럽게도 그만둔 이후에도 당연히 모든 스포츠를 좋아하고 잘합니다. 저처럼 수십 년 이상 스포츠 분석 분야를 연구하고 수학적인 능력과 지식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수학적인 메리트 베팅을 합니다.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 베팅 비법이라는 걸 적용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알고 계십니까? 전 세계 이백 개, 정확하게 말하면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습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자, 이걸 보면 배당이 동배당 기준으로 일 점 칠 배, 일 점 칠 배죠. 예, 일 점 칠 배, 일 점 칠 배 보이시죠? 원래 이게 수학적으로는 두 배씩 줘야 됩니다. 예, 외국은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줍니다. 뭐 일 점 구구, 일 점 구팔 거의 두 배에 가까운 배당을 주는데 한국은 일 점 칠 배밖에 안 주죠. 그 이유는 자유경쟁시장과 독점시장의 차이 때문입니다. 외국은 에, 지금 이백삼 개 국가 중에 대한민국이 배당이 가장 낮다 그랬죠. 근데 잘 들어요. 외국은 정부가 민간기업끼리 자유롭게 서비스를 경쟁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놨습니다. 독점하지 않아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배당을 비롯한 서비스가 합리적으로 좋아지는데 반해 한국은 정치인들이 국민들을 호구로 보고 조금이라도 피 빨아먹기 위해 정부가 베팅 시스템 자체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이백삼 개 국가 중에 가장 배당이 낮고 베팅할 수 있는 경기 수도 가장 적고 심지어 베팅할 수 있는 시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짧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선생님, 한국에서는 프로토로 돈을 딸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자, 유일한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수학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이렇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메리트 베팅을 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메리트 베팅이란 무엇이냐? 어차피 설명해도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아니라 못 알아듣겠지만 확률과 배당을 편차권에서 산출값을 뽑아내서 비교율을 따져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조합을 짜는 거예요. 자, 어차피 여러분들이 이런 수학적인 개념까지는 이해할 수도 없고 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 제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아주 자세하게 여러분들의 언어로 설명해드리고 이렇게 조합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디테일하게 베팅 방식을 알려드려요. 자, 제게 문의하시려면 그 유튜브 댓글란 또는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제게 문의하시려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요.
진짜 진솔한 이야기를 하자면 대한민국에서 분석 방송하는 인간들 다 못 배운 인간들입니다. 내가 그들이 가방끈이 짧다고 단순하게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왜 양아치 짓을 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한 환경적인 설명을 여러분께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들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양심도 없고 학교교육을 못 받아서 실력도 없습니다. 즉 양심적이고 정상적으로 회사에 취직하거나 자영업을 해서 돈 벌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분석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별풍선을 빨고 피를 빠는 겁니다. 그런 양아치 분석 비제이들에게 더 이상 속지 마시고 제게 문의하셔서 배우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진짜 솔직하게 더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다 도박 중독자들입니다. 자존심 부리지 말고 인정하세요. 절대 자존심 부리지 마세요. 인정하는 데서 발전의 시작의 첫걸음이 생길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도박 중독자 마인드를 재테크 마인드로 바꿔드릴 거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수익 그래프를 우상향시키는 베팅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 절대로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지 않습니다. 사회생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인간들은 다 사기꾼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뭐 뜯어먹을 게 있고 빨아먹을 게 있으니까 달콤하고 부드러운 소리 하는 겁니다. 난 여러분들한테 아쉬울 게 없기 때문에 절대 달콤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거칠고 직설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 대신 진실과 진정성만 있습니다. 인생 짬밥 있고 사회생활 경험 많으신 분들은 다들 제 진정성을 알아보십니다. 저 사람, 저 사람 진짜 스스로 당당하고 자신 있으니까 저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는 거다 하고요. 자, 수익 내면서 즐기고 싶다면 제게 문의하십시오. 유튜브 댓글란이나 설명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 링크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이야기도 못 알아들으면 솔직히 평생 밑바닥에서 살 팔자입니다. 인생 짬밥 있으신 분들 다 알아듣습니다. 더 이상 프로토 적자 인생의 굴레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들, 자, 여러분들이 하는 것처럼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하루 틀렸다고 슬퍼하고 이렇게 하루 이틀 결과에 일희일비하는 방식으로는 결국에는 수학적으로 영으로 수렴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귀중하고 소중한 인생과 시간을 그냥 갖다 버리고 있는 거예요. 바보처럼. 그러니까 제게 문의하셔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건시, 건실하고 좀 즐거운 마인드를 갖고 건전한 마인드를 갖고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킬 수 있는 비법을 배우시고 싶으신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겸손하지 않으면 답장하지 않습니다. 예, 링크로 겸손하게 제게 성함과 여러분들의 연락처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